네, 안녕하세요. 대관령바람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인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누차 시장에는 별일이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7월에는 이 나이키 영상 하나 두고 개인적으로 실익이 있는 일들을 하면서 저는 재미있게 보냈습니다. 아마 제 포트와 이 비슷하신 분들은 다들 그러시겠지만 이미 2022년 6월 말 기준으로 해서 이 연간 수익률이 이 플러스로 돌아섰을 거고, 7월에 전후 오랜만에 이 넷플릭스를 거래하면서 추가적인 이 플러스 알파 또한 생겼습니다. 한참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제 주 관심사인 이 글로벌 제약바이오의 2분기 실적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보유 기업 중 한 곳인 이 존슨앤존슨 2분기 실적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컨퍼런스 콜을 기반으로 말씀을 드릴 것이고, 이번 컨퍼런스 콜부터는 존슨앤존슨 또한 이 스크립트를 홈페이지에 게재하고 있으니까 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존슨앤존슨의 2022년 2분기 실적은 240억 달러 매출에 리포트 기준으로는 3.0%, 이 operational 기준으로는 이 8.1% 성장을 했습니다. 역시나 의약품 사업부가 성장을 캐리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희석 주당 순이익과 이 조정 희석 주당 순이익이 상당히 차이가 있죠. 희석 주당 순이익은 마이너스 23.4%, 조정 희석 주당 순이익은 이 4.3% 성장으로 차이가 큽니다. 이 미국 회계 기준인 GAAP은 기업 공시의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투자자가 이 부분을 잘 살펴봐야 하는데, 자주 말씀드리지만 간단하게 보시려면 제약회사는 매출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했으니까 이 매출과 현금 흐름만 찾아보셔도 됩니다. 비즈니스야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되니까요. 1분기와 비교해도 이 operational 기준으로는 거의 이 비슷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비슷한 수준이죠. 분기 230억 달러 베이스의 매출, 그러니까 한화로 이 30조 원이 넘는 비즈니스니까 정말 대단한 규모입니다. 지역별 실적을 살펴보면 2분기 매출은 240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 operational 기준으로는 8.0% 성장을 했습니다. 특히나 유럽 지역이 이 팬데믹에서 완연하게 벗어나고 있는 모습인데, 이 환율 변동을 제외한 이 operational 기준으로 봤을 때는 20% 이상 이 세일즈가 올라섰습니다. 리포트 기준으로 아시아와 아프리카만 역성장을 보였지만 이 미국 포함 이의 모든 지역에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리포트나 operational 모두 성장을 했습니다.
존슨앤존슨은 이번 2분기 실적 발표 때 영 아쉬운지 앞서 보셨지만 유럽에서 이 강력한 성장세를 다시 회복했지만 이 숫자에 별로 티가 안 나니까 이 다음 슬라이드를 첨부를 했는데요. 유로 대비 달러가 근 20년 만에 가장 크게 오르면서 이 강달러인 상황입니다. 원화 환율도 1년 전 대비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 주식 보유자분들은 가만히 앉아서 이 10% 정도 환차익이 생겼죠. 이 손익계산서를 breakdown해서 보면 앞서 보신 대로 순이익에서 차이가 나는데 뭐 특별히 크게 걱정할 게 없는 게 이 매출이나 이 매출 원가, 뭐 비용에서의 문제라기보다는 2021년 법인세 실효세율이 작년에는 5.8%였던 것이 이 올해는 17.6%로 원래대로 거의 돌아왔습니다. 다만 이 전체적인 실효세율은 조금 차이는 있지만 2021년, 2022년 모두 한 15% 정도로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이익단이 이렇게 된 거는 뭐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분이 존슨앤존슨 순이익이 급감했다길래 봤더니 뭐 그런 건 아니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법인세 실효세율이 작년에는 작년 대비죠. 작년 대비해서는 크게 증가했지만 이 조정에서 보면 큰 차이는 없습니다. 비즈니스는 밑에 보시는 것처럼 잘 되고 있습니다. 주가 하락기에 언론이나 뉴스, 뭐 유튜브 등에서 자주 듣던 인플레이션에 따른 비용 증가 문제가 존슨앤존슨에도 있죠. 중요한 건 그럼 인플레가 아니라 이 기업이 이렇게 비용이 오르는 것만큼 어떻게 대응하냐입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존슨앤존슨도 비용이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매출보다 높은 수준의 비용 증가가 있었는데 이 회사 이야기는 뒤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분기 주요 이슈를 전문 의약품부터 살펴보면 존슨앤존슨도 카티세포 치료제 카빅티를 출격시켰고요. 이 새로운 계열의 다발골수종 신약인 이 탈키타맙이 혁신 치료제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재미있는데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현재 존슨앤존슨 항암라인 매출 넘버원으로 올라선 이 다발골수종 치료제인 다잘렉스가 이 분기 20억 달러 매출에 도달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operation을 기준으로는 이 46%를 넘어서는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 반기에 하나로 5조 원 이상 매출을 올렸어요. 저도 계속 놀라고 있는데 다잘렉스가 성분명은 이 다라투무밥인데요. 이 약제가 제가 이 노바티스 다닐 때는 이 글로벌에서 존슨앤존슨이 출시를 했는데 그러니까 한 2017년 경이죠. 이 다발 골수종에서 약의 효과에 대한 데이터는 매우 좋았습니다. 당시에요. 당시에 한국에 이걸 언제 쓸 수 있을까 했는데 이 매출 성장세가 지금 와서 보니까 한 5년이 지났잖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다발골수종에서도 현재 오랫동안 깨지지 않던 판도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 애브비나 노바티스 기업 분석할 때 이야기 드렸지만 혈액암은 크게 세 가지 시장이 있습니다. 첫 번째 lymphoma, 두 번째 myeloma, 세 번째는 이 melanoma, 이렇게 큰 시장이 세 개가 있습니다. 물론 기타 혈액암 관련 질환들이 더 있긴 하지만 크게 보면 그래요. 이 시장 중에 이 다발골수종이라는 이 melanoma인데 이 시장 사이즈는 통틀어서 글로벌에서 한 30조 원 정도가 되고요. 이 매년 성장 중입니다. 이 시장에서 가장 큰 매출을 내는 제품은 1차 약제로 그동안 많이 쓰고 있던 여기 보시면 이 BMS의 레블리미드라는 이 제품입니다. 후속약이 밑에 이 포말리스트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레블리미드는 분기 25억 달러 매출로 연간 10조 원을 가볍게 넘기는 블록버스터 약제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YOY로 약이 20%씩 빠지고 있죠. 이 특허가 만료됐기 때문인데 이렇게 엄청나게 세일즈가 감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다시 이 다잘렉스와 비교를 해보면 이제 다음 분기, 그러니까 2022년 이 3분기 정도 됐을 때는 10월이나 11월 정도 되겠죠. 이 다발골수종 시장에서 이 최대 매출 품목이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거의 10년도 넘는 시간 만에 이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변화의 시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존슨앤존슨은 올해 뭐 막 새로운 내용들을 이 글로 많이 추가를 시켰거든요. 제가 간단하게 그림으로 정리를 했는데, 이 앞서 말씀드린 다잘렉스는 이 정맥 주사 제형에서 이 subQ 제제로 많이 스위치를 되고 있습니다. 이 컨퍼런스 콜에서는 미국에서는 85% 정도, 유럽에서는 80% 정도 이 전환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이 정맥 주사보다는 예방 접종처럼 할 수 있는 이 피하 주사가 낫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 레전드 바이오텍과 공동 개발한 최초의 BCMA 이중항체 의약품인 테크벨리가 이 시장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 화이자와 암젠이 삐끗하고 있는 사이에 진입을 했죠. 이 화이자와 암젠, 이 BCMA 제품은 지금 임상에서 부작용 이슈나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카빅티로 1차 치료에서 CAR-T 제품도 추가를 했고요. 이 마지막으로 이 GPRC5D 그리고 CD3를 동시에 또 타겟으로 하는 이중항체 의약품인 이 탈키타맙이 이 파이프라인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이 존슨앤존슨이 이번 3분기에 이 다발골수종에서 최대 품목으로 등극할 다잘렉스를 포함해서 많은 자산들을 포진시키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시장을 정말 다발골수종 시장을 장악하려는 의도가 눈에 보입니다.
자세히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다행히 Q&A 세션에서 애널리스트가 임브루비카 관련한 질문을 했습니다. 제 존슨앤존슨과 에브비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이 수익이 나셨을 것이고, 그 수익의 원천 중 하나는 바로 이 만성 림프구성 백혈병에 쓰는 이 블록버스터 신약인 임브루비카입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제품인 임브루비카가 직전 분기에 역성장의 어떤 낌새가 있더니 기어이 이 눈에 보이는 역성장을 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이 존슨앤존슨 에브비 매출을 다 합쳐서, 임브루비카의 매출을 다 합쳐서 10조 원의 베이스, 이 엄청난 세일즈는 단단합니다. 그래도 이 경영진의 실토대로 경쟁 격화가 신경 쓰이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쟁품이 이 옆에 보이시는 아스트라제네카의 칼킨스인데요. 그럼 우리가 이 매출을 또 안 볼 수가 없죠. 보시면 2022년 2분기 이 칼킨스의 전체 매출은 미국에서 뭐 한 4억 달러 정도, 그 외 지역에서 9,300만 달러 정도입니다. 다 해서 한 5억 달러 정도 되죠. 임브루비카 매출 일부와 그리고 시장 성장분 일부를 지금 칼킨스가 분명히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존슨앤존슨과 에브비 주주는 이 조금 신경 쓰이는 상황인데요. 임브루비카는 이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 고정용량 요법으로 대응하고 있는데, 물론 이 계속 매출 follow-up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Medical device로 와서는 이번 분기 medtech 파트에서도 이 신제품 launch가 10개 이상 이뤄졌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뭐 에칠론 3000 stapler가 신제품을 내놨는데 앞서 설명이 지루했으니까 한번 영상으로 볼게요. <laughs> 네, 조금 더 꺾이고 <laughs> 조금 더 벌어진다는 건데, 네, 뭐 이게 엄청난 혁신, 네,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laughs> 그러면 이 segment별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주요 이슈는 설명을 드렸고요. 존슨앤존슨 전문의약품 사업부로 이끌어가는 이 면역질환과 그리고 oncology 항암 사업부는 비교적 순항 중이고, 항암제는 이 다잘렉스가 carry하면서 당분간은 지속 성장을 예고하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conference call에서는 2025년까지 전문의약품 전체 매출을 이 600억 달러 베이스로 만들겠다고 했는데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러려면 이 immunology에서 굉장히 큰 sales를 내고 있는 이 스텔라라가 곧 이 특허가 만료되는데 이 스텔라라 매출 방어 전략이 분명 필요해 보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medtech인데요. 소비자 건강사업부를 2023년까지 분사하기로 하고, 그러면 이 medical device 파트는 존슨앤존슨에서 매우 중요해지는데, 이 매출 60% 이상을 내는 일반 surgery, 일반 수술 부분과 그리고 이 정형외과 파트에서 이 매출 성장에 대한 추가적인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행히 뭐 intervention이나 이 안과 분야에서는 세일즈가 단단하게 뒷받침되고 있지만 안정적으로요. 앞서 이 두 개 분야가 잘 돼야 됩니다. 이 추가적인 M&A나 이 파이프라인 확장이 필요해 보입니다. 특히나 이 정형외과 파트에서는 여기 이 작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특히 정형외과 쪽에서 이 spine, 이 척추 쪽은 다른 정형외과 파트보다 더 이 세일즈 감소가 큰데, 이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닌지 경쟁 회사를 같이 한번 놓고 볼게요. 대표적인 정형외과 솔루션 회사인 미국의 스트라이커사는 보시는 것처럼 실적이 생각보다 선방 중입니다. 물론 엄청난 뭐 세일즈 성장은 없지만 비교적 존슨앤존슨의 spine 파트보다는 낫습니다. 짐머 바이오멧은 아직 실적이 나오지 않아서 살펴보지 못했는데 정말 치열한 시장에서 경쟁들을 하고 있고 이 존슨앤존슨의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conference call에서 나온 이야기와 이 질문들을 가지고 이 필요한 부분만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인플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존슨앤존슨도 노동 비용이나 에너지 그리고 운송 비용 등의 증가에 영향을 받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영향은 올 3분기, 4분기뿐만 아니라 2023년까지 계속해서 이 마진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다음이 중요하겠죠. 이러한 상황을 회사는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준비도 되어 있고 결국 매출로 극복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매출을 어떻게 이뤄낼 건데 여기에 대한 답이 여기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중요한 포인트가 일단 존슨앤존슨은 상반기 이 80억 달러의 잉여 현금 흐름을 창출했고요. 현재 재무 상태가 사실상 순현금 포지션에 들어갔습니다. 미국 기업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 존슨앤존슨 같은 매출과 글로벌 사업 규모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현재 재무 상태표상 이 순현금 포지션이라는 거는 거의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미국 기업들은 대부분 자본적 지출 같은 투자와 주주 환원 정책을 강하게 드라이브하기 때문에 유동자산보다 부채가 훨씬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일반적이에요. 그런데 지금 존슨앤존슨은 유동자산이 326억 달러, 부채도 뭐 326억 달러이기 때문에 사실상 부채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역으로 얘기하면 글로벌 제약바이오 기업 중 가장 많은 현금을 쌓아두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지금 정말 신중하게 시장에서 M&A를 탐색하고 있다고 보여지고, 회사도 지속적으로 발전의 원동력은 M&A나 이 파이프라인 확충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제약바이오에서 정말 당연하지만 중요한 이야기를 한 거죠. 네, 그러면 이제 한 줄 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o we go very big, 25 billion. 이 이야기는 화이자 conference call에서 이 화이자 CEO 엘버트 불라가 Q&A 세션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화이자가 지금 COVID-19 백신과 치료제로 돈방석에 올라앉아 있는데 이걸 가지고 빅딜에 나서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보다 지금 더 많은 자금을 쓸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곳이 바로 이 존슨앤존슨입니다. 머크가 시애틀 제네틱스 50조 원 deal을 조준 중이라고 이 뉴스가 나오고 있고, 화이자가 빅딜에 나서겠다고 하는 상황에서 정말 암중 모색하면서 큰 deal을 존슨앤존슨에서 준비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또 그래야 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뭐 지속적인 자본의 확대 재생산 기업으로 존슨앤존슨을 포트에 두셔도 되고, 이 존슨앤존슨이 노려볼 만한 회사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 투자 수익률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정말 마지막 페이지네요. <laughs> 사실 6월 말쯤인가 해서 2022년 계좌 수익률이 플러스로 돌아섰고요. <laughs> 7월에는 정말 또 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나이키 영상 하나 올려두고 저는 다음과 같은 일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더 실익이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일단 뛰었어요. <laughs> 런닝으로서 이 되도록 매일 조금씩이라도 이 꾸준히 뛰려고 했습니다. 100km가 목표였는데 이 막상 해보니까 하루에 3km씩 뛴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이 러닝이나 투자나 다른 어떤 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정말 조금 조금씩 꾸준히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름 산행도 하고 백패킹도 하는 와중에 나름 목표를 재미있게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 많이 못했던 미뤄뒀던 독서를 푹 했습니다. 9권 정도 읽었던 것 같은데, 특히나 이 애팔래치아 이 trail을 최초로 완주한 여성인 이 엠마 게이트우드의 할머니 이야기를 쓴 할머니 그만 집으로 돌아가세요. 이거 정말 정말 감동이었어요. 이 trail의 매력에 풍덩 빠지게 하는 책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넷플릭스의 드라마 이 버진 리버를 좋아하는데 한 달 동안 이 넷플릭스 거래를 딱 한 번 했어요. 넷플릭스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뭐 자산이나 내용을 좀 들여다봤고요. 거래할 만한 것 같아서 이 180달러 조금 빠질 때 이 소소하게 사서 220달러대에 팔았습니다. 다행히도 이 넷플릭스 수년치 이 비용은, 이 standard 비용은 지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넷플릭스로 이 다큐도 많이 보고 재미있는데 cord cutting이나 뭐다 해서 이슈가 많은데요. 특별히 뭐 넷플릭스 안 보고 다른 게 볼 게 있나 뭐 싶기도 해요. 암튼 한 달 동안 이 한 번 거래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산행도 몇 곳 다녀왔는데 제가 뛰느라 영상 편집도 미루고 있었습니다. 주절주절 말이 길었는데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 주식 투자자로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시장의 소음에 정신이 팔릴 게 아니라 이 자신이 이해할 수 있는 기업을 파고드는 것, 이게 다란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주절주절 얘기했어요. 자본 할당이나 경제 분석이나 이 과거 회귀 분석 등등 다 좋아요. 그런데 제가 투자하는 데는 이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차라리 자신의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게 장기적인 투자 성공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정말 어닝 시즌 막바지인데 저는 그럼 이제 다들 아시는 기업들 가지고 분석하면서 같이 생각해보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서 항상 장수하세요.
上手にって言ったらおかしいですけど、小さいものなりの戦い方をすれば、まあもっとやれるんじゃないかなっていう思いも実際はありました。でもそうじゃないと。やはり自分自身の柔道を貫き通す。逃げずに勇気を持って立ち向かう。